아, 근데 지웅 오빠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하면은 지웅이 누구더라? 그 있잖아, 그 이상한 말 많이 하는 치과의사.
<laughs> 시연이가 저를 좋아합니다.
<laughs> 연락한 유일하게 괜찮았다고 느낀 남자가 지웅 오빠거든요.
많이. 그래서 제 인친은 왜 안 받아주는 걸까요?
오빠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laughs>
<laughs> 오늘은 우리 커플팰리스 두 번째 시간을 <laughs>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커플팰리스에서 저 하면은 또 하연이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너무너무너무 저랑의 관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다른 한 분이 계시죠. 정말 정말 어렵게 그분을 모시고 인터뷰와 그분의 특성을 살린 재미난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커플팰리스 십 번 임시연님 들어오실까요?
떨려?
떨리는, 떨리진 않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죠?
아, 이렇게 어색하게 얘기한다고?
잘 지내셨나요?
조용히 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커플팰리스 시즌 투에서 여자 십 번으로 출연했던 임시연입니다.
아,
<laughs> 들어와 빨리.
잘 지내셨죠?
엊그저께도 보지 않았나요?
<laughs> 여러분 저 친합니다.
<laughs>
시연 씨랑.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친합니다. 네. <laughs> 근데 내 주변 사람들도 물어봐.
어.
누구랑 친하고 뭐 이 사람 어때? 이 사람 어때? 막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물어보는데 오빠를 물어보는 사람은 없거든?
그렇지, 그럴 수 있지. 응.
<laughs> 아니 진짜로. 아, 근데 지웅 오빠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하면은 지웅이 누구더라? 그 있잖아, 그 이상한 말 많이 하는 치과의사. <laughs> 잘 안 믿어줘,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친하다는 걸. <laughs>
이제 친한 거 아셨죠? 그러니까 여기도 나왔지. 오늘 모신 거는 여러분들이 우리 시연님이 커플팰리스 촬영 이후로 큐 앤 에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궁금했던 것들 모아가지고 질문 드려볼까 하고.
너 왜 이렇게 말을 끊어?
자, 일 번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시연님은 커플팰리스에 어떻게 나오게 되셨나요?
저는 커플팰리스 디엠을 받았어요. 제가 거의 마지막에 섭외가 된 사람 아닐까.
몇 월에 되셨는데요?
저 촬영 들어가기 이 주 전에 됐어요.
아, 저는 한 두 달 전.
그러니까 다들 두 달이란 시간이 있었더라고, 최소.
어, 맞아요. 예. 누군가 한 명을 내쫓으신 거네요.
그렇게 되나?
빨리 사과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왜 그렇게 급하게 결정을 하셨어요?
어, 나 진짜 여기서 결혼하는 거 아니야? 어, 와, 이런 설렘으로 바로 저는 결정하면 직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고했습니다.
사전 인터뷰할 때만 해도 진짜 여기 나오면 결혼할 수 있을 것처럼 되게 예쁘게 만들어준다 그러고.
오. 아, 그럼 나도 당한 거야?
나, 나는 여기 나오면 진짜 누구보다 아름답게 나오게 해준다고 그랬는데. 저는 억울하지 않습니다, 작가님들.
다른 연애 프로그램은 생각 안 해보셨어요?
제가 사실은 연애 프로그램을 제대로 봐본 적이 없어요. 일하느라 티비 볼 <laughs> 시간이 없어서. 오빠 티비 안 보지?
이거 잘 안 보지.
연애 프로 안 보지?
안 봅니다.
그나마 제가 한번 딱 본 게 커플팰리스 원이거든요. 우와, 저 오십 명이 다다다다다 있으면 너무 좋겠다. 정말 초고속 고효율 해가지고 내 스타일이다 했는데 이게 마침 연락이 온 거야. 근데 요번에는 오십 명이 아니라 삼십 명이래.
음, 그건 좀 실망했나요?
약간 실망했죠. 예, 좀 이렇게 줄어든 거잖아요, 확률이.
어... 어, 어, 저랑 생각이 진짜 비슷하시네요. 어, 사업가들끼리 생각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저도 출연을 하게 된 계기가 다 쌓아놓고, 우리 다 쌓아놓고 그냥 <laughs> 이렇게 짐 고르듯이 이렇게 <laughs> 걸은, 거르자.
아, 그래서 그랬구나.
아, <laughs> 물론 사랑을 찾는데 짐이 아니라, 아, 이런 장면은 좀 나왔으면 좋겠다 싶었던 장면인데 안 나온 장면이 있었나요?
<laughs> 그랬구나. 짐 고르듯이 골랐구나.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잘 나왔어요?
아니, 아니, 그런 생각을 안 한 게 그게 아니라
충분히 잘 나왔겠죠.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촬영할 때 본 시연이에 비해 너무 잘 나왔어.
뭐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거기 있어서 알겠지만 내가 어떻게 나오는지 생각할 시간이 없어. 겨를이 없어.
어, 그러셨구나.
어.
어.
어떻게 나올지 아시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아, 참. <laughs> 아, 그러면 딱히 뭐 이 장면이 안 나왔으면, 안 나와서 서운했다 이런 건 없었어요?
뭐 그런 거는 없었는데 마지막에 갑자기 퇴소 얘기가 나왔잖아요.
아, 그죠. 네.
음, 그게 너무 뚱딴지 없었지. 왜냐면은 이제 주희라는 주인공이 있었기 때문에.
아, 주희가 주인공이지. 네. 뭐 주희에 비하면 뭐 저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그쵸, 그쵸. 저희들은 이제 찌끄레기여가지고 이제 편집을 많이 당해서 갑자기 왜 퇴소야?
예. 그렇죠. 예. 예.
이런 게 있었어요.
왜냐면 주희가 나와야 되잖아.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잘린 내용이 있었어가지고 그 내용이 나왔으면 내가 힘들어하는 이유? 에, 그거를 그 집안 얘기 때문에 힘들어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고작 그 정도 오해로 억울해 죽겠네 진짜.
잘 나오고 막 이런 거보다 내가 이렇게 호감이 있거나 이러면 저런 텐션에 저런 눈빛에 어, 진짜 내가 봐도 눈이 개눈깔이더라고요.
음.
강아지 눈빛. <laughs> 오빠는 모르지 그런 거.
음. 나도 알아.
<laughs>
나도 어? 다 커플 되고 어? 이렇게 짐 고르듯이.
원장님, 그러면은 시연님이랑은 무슨 관계세요?
저희는 골프 <laughs> 친구.
어, 사실은 남자 출연자 중에서 저는 오빠랑 제일 친해요. 제가 연락한...
시연이가 저를 좋아합니다. 많이. 아, 이성으로서 말고 이렇게 어른으로서 저를 많이 이렇게 존경하고.
어, 그래.
네. 네. 근데 제가 말하는 거에 그렇게 무게감이 실릴까요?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 질문으로는 이제 우리 시연님이 생각하시는 연애 상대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또 생각하는 연애 상대 뭐죠?
그죠? 연애해야지. 결혼 안 할 거예요? 어, 생각하는 연애 상대의 그런 뭐 경제력이나 뭐 조건들, 커플 팰리스에서 말하지 못한 것들, 아니면 말했는데 너무 와전돼가지고 디엠으로 공격받았던 그런 것들, 그런 것들 한번 얘기해 주시면 어떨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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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것들. 일단 대표적으로는 키 작은 남자가 있습니다. <laughs> 진짜, 아, 제가 세상에 온갖 키 작은 남자한테 모든 디엠을 받았어요. 진짜로. 그리고 정원 오빠가 도전하겠다는 그 말이 유행어처럼 돼서 저 백육십칠입니다.
아.
도전하겠습니다. 저 백육십오입니다.
<laughs>
도전하겠습니다.
음.
이런 디엠이 진짜 너무 많이 와서 내 말은 키가 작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닌데
음. 온 동네 꼬마들의 사랑을 다 받았군요.
<laughs> 내가 인터뷰했던 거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키가 작아도 난 상관이 없다.
<laughs> 상관없다. 아.
왜냐? 나는 오히려 작으면 작을수록 귀엽고 섹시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면 어 그렇기 때문에 키는 뭐 작아도 상관이 없다.
어. 그러면 벌이는?
응. 벌이?
음.
벌이는 솔직히 어 그냥 나는 부수입이라고 생각해.
벌어오는 게?
어 내가 버는 게.
아, 네가 버는 게?
왜냐면 나는 일정하지 않잖아. 그렇기 때문에 난 부수입이라 생각하고 남편이 일정하게 정말 꾸준히만 벌어오면은 난 괜찮다고 생각을 해.
아. 어. 꾸준히 오십만 원씩 벌어오는 건 어때?
음, 그거는 그 사람을 다시 개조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러면 월 오천 버는 지웅님 대 월 백오십 버는 현중님.
응. 백오십 현중.
근데 지웅님이 지금 쌓아온 게 지금 삼십억 있어. 그리고 현중님은 모아놓은 게 아무것도 없어.
응. 음. 아무것도 없는 현중.
그럼 현중님이 정기적으로 백오십씩 버는데 그게 다 편의점 알바로 뛰는 거여가지고 집에 잘 안 돼.
응. 응. 편의점 알바 뛰는 현중. 응.
그만해. 웃겨요 이게? 이게 웃겨요?
죄송합니다.
이게 웃겨요? 그만해.
아, 사실은 지웅 오빠랑 저랑 커플팰리스 안에서 이렇게 뭔가 엮일 만한 이런 게 아예 없었어요. 뭐 우리가 그냥 존재 자체 서로 모를 만큼 커플존에 가서야 이제 오빠를 알았는데 저는 거기에서 유일하게 괜찮았다고 느낀 남자가 지웅 오빠거든요.
어, 이거 저, 네, 맞습니다.
어. 왜냐면 편집된 게 있어. 와, 이 커플존의 남자들은 다 이렇게 선택을 잘 한 사람만 해서 올라왔나 싶을 만큼 다들 되게 조용해. 진짜 밥 먹을 때요. 나 진짜 밥 먹을 때 나 체했잖아. 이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는 거야.
제가 얘기했죠 저번에 쌀밥 씹는 소리 들어보셨어요? 어?
진짜. 그래서 밥을 먹는데 내가 내 소리가 이제 민폐일까 봐 나 밥 빨아 먹었어요.
맞아, 맞아요. 저, 얌, 얌전하게 먹었어.
근데 유일하게 지웅 오빠가 계속 거기서 막 던지고 막 재밌게 해주고 그래서 나는 지웅 오빠 보면서 밥을 먹었어요.
분위기를 풀었죠 제가. 예.
왜냐면 저 오빠가 또 뭐 던지겠지? 받아 쳐줘야지.
음.
유일하게 그나마 내가 쳐줄 수 있겠다.
맞습니다.
어.
혹시 촬영 전에 뭐 뭐 사주신 거예요?
아, 제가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본 모습은 아, 저 사람 너무 괜찮다.
음. 일, 이 라운드 때는 아예 몰랐어.
어, 아예 몰랐고, 어,
가서 처음 봤어요. 어, 저 사람도 출연한 사람인가?
어.
저, 어, 뭐지? 스텝인가?
밥 먹을 때 처음 봤어.
어. <laughs>
<laughs> 하나 더 얘기하자면 그 밥 먹을 때 오빠가 이제 분위기 되게 좋게 해줬잖아요. 하연이한테 엄청 욕을 먹었거든요. <laughs> 진짜 진짜 막 거의 매 맞는 남편이었어. 밥 먹고 헤어지면 아, 진짜 저 오빠 너무 불쌍하다 이랬는데 나 방송 보고 깜짝 놀랐잖아.
아, 아이 속 시원해. 아, 속 시원해.
아니, 방송 볼 때, 방송 볼 내가 뭘 본 건가 하고 진짜 전혀 다른 사람인 거야. 둘이 있을 때 왜 그래?
아, 속 시원한 게 아니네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치?
그게 아니에요.
뭔 소리야?
그게 아니에요.
얘 똑바로 해.
그게 아니야. 어, 어.
둘이 있을 때 왜 그랬어?
아이, 그것도 티키타카지, 티키타카.
<laughs> 티키타카가 약간 사람들 있는 데서는 좀 쥐어잡히는 스타일이고 사람들 없는 데서 그런 것 같아.
그치. 왜냐면 또 이 면을 세워줘야 되니까. 이 우리 하연이를 세워주고 안에서는 이제 이놈.
아, 면을 세워준 건 아니었어.
아, 그렇네.
어.
오늘 새로운 악플이 달리겠는데?
<laughs> 여러분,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 커플팰리스 얘기는 이쯤 하고 그 본인의 또 인생사를 또 안 물어볼 수가 없죠.
응. 어.
아, 또 여성 출연자분들 중에서는 가장 리치하시고 저 영하시고 하신데 영하시고 영, 영하시고 어, 어, 조용하진 않았어.
조용하다고요? <laughs> 조용한 걸로 하죠. 조용한 걸로 하죠. 네.
어린 나이부터 뭔가 이렇게 잘 풀리게 된 뭐 그런 계기라든지.
사업을 시작한 이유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또 여기서 좀 풀어볼게요. 저는 어린 나이에 잘 된 스타일은 아니고 제가 피팅 모델을 이제 한 십이 년, 십삼 년 정도 했어요. 그러면서 약간 중국에도 얼굴을 좀 많이 알리고 피팅 모델로 아직까지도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기존의 팬층이 좀 있었어서 그래서 브랜드로 사업을 하기가 조금, 조금 더 괜찮았던 건 맞고, 그리고 그 전에는 또 제가 아, 의류를 사업을 하면 잘할 것 같은데 내가 의류를 정말 잘 만들 자신이 있어. 이거를 하기 전에 다른 거를 좀 도전해보고 싶었어서 그게 쇼호스트였거든요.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를 회사에 이제 뭐 오백 대 일.
아, 어, 그러고 보니까 그렇게 생겼다.
그래?
어, 쇼호스트하게 생겼다.
어, 그, 그, 그랬어.
그래, 어, 어, 어.
어. 그래서 <laughs> 일 년 동안, 어, 쇼호스트 회사원을 하다가 제가 그때 진짜 발음도 너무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이거를 막 잠 못 자가면서 피디님도 붙잡고 저 오늘 어땠어요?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엄청 열심히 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이 회사가 나로 인해서 좀 더 이렇게 더 잘 됐으면 좋겠는데 회사가 약간 회사가 왜 안 되지 이게? <laughs> 막 이런 느낌이 나는 그때 들었어, 어린 마음에. 그래서 아, 아니 아니 그거보다 나라면 이렇게 안 한다, 사업을.
음, 나는 잘났는데. 나는 너무 잘났는데. 아, 아, 윗, 윗선이, 윗선이 문제다.
그분이 보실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 아, 더 했으면 좋겠는데 나 에너지, 어, 저 에너지가 있어요.
<laughs> 아, 더 좋은 아이디어가 많다, 나한테.
제가 더 쓰겠다는데 왜 안 써주세요? 제가 남아서 이것까지 하겠다는데 왜 이걸 안 해요?
아,
그냥 내가 나가서 내가 잘 되는 거 보여줘야지. 그제서야 내 말 듣겠다. 어, 그냥 보여줘야지 하고 보여줬지.
음, 어, 증명했나요?
증명했죠. 회사원 오십 명이 다들 박수 쳐줬죠. 멋있다고.
어,
이렇게 멋있게 퇴사하는 사람 처음 봤다며.
아, 그러면 뭔가를 해놓고 퇴사한 거네?
반 보여주고 나갔지.
아, 반만 보여주고.
이런 디엠 많이 받거든. 저 오늘 회사 그만두고 시연님처럼 사업을 하고 싶은데 해주실 말 없어요?
음, 음,
뭐 이런 게 되게 많이 왔었는데 저는 정말 비추천해요. 회사에서는 돈을 버는 곳보다는 나는 배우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딴 데서 하고.
음, 조금, 음, 조금 재미가 없네요. <laughs> 좀, 좀, 조금.
원래 돈 되는 얘기는 재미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그래서 제 인친은 왜 안 받아주는 걸까요? 네?
<laughs> 아, 인친. 아, 아, 인친이요?
왜 안 받아줄까? 사람 아주 무한하게 말이야.
아니, 그게 오빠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laughs> 변태 같아, 가끔 보면은.
<laughs> 시연이가 저를 좋아합니다.
연락한, 이렇게 뭐 사람들이 약간, 지웅 그분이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
많이. 음.
아, 너한테 관심 있는 것 같아. 이, 이런 거를 서로가 듣다 보니까 약간 오빠도 그 컨셉이 너무 재밌는 거야.
음.
그런 장난을 어, 치, 치길래 아, 이거를 오빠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내가 이걸 답변을 해줘야 되나?
질척거리는 장난을 많이 했지. 음.
근데 이제 전화를 했어요, 제가.
음.
오빠, 오빠 답글 단 거 이거 나 답글 달아도 되지? 달지 마!
<laughs>
소심충이네. 그래서, 그래서 내가 어? 달지 말라고? 그랬더니 어, 달지 마! 어, 아, 알겠어. 이러고 안 달았어요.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갑자기 나한테 어느 날, 근데 시연아, 왜 나 마팔 안 해줘? 물어보는 거야.
에이, 아니, 그게 이제, 이제 할 때가 됐다 이거지.
한번 물어봤잖아.
왜냐면 이제 거품이 다 빠졌으니까. 아, 아.
<laughs> 그래서 내가 아니 오빠가 답글도 다, 달지 말라며, 좋아요도 누르지 말라며 <laughs> 이랬더니 아, 아 그래?
맞아.
아 그냥 이대로 가자.
아.
야, 너 마팔하지 마. 마팔하지 마. 이래서 어, 그래서 그대로 계속 안 하고 있어요. 음.
이제 합시다. 이제, 이제 하자.
<laughs>
사실은 맞아요. 시연 씨 말대로 제가, 제가 하지 말라 했어. 내가 하지 말라 했는데, 예, 시연이 나쁜 사람 만들고 싶었는데 여론이 질척거리는 남자로 돼 있더라고. 근데 그냥 재밌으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마팔 할 거예요. 마팔 하는지 안 하는지 우리.
아, 안 할 건데?
어, 이제 합시다.
시연님, 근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시연님 너무 멋지고 우리 원장님은 그냥 원장님이잖아요.
저도 멋있는 원장님이에요, 작가님.
그래가지고 이렇게 시연님이 좀 이렇게 멋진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에? 아, 저도 인기 많아요.
어...
왜? 나 아까 괜찮다고 나 얘기했는데.
음. 아니, 오빠가 좋은 점 딱 하나 있어요. 잘 써.
아,
<laughs> 아, 신다가 놓치면 안 됐었어. 와, 솔직히 자신은 없는데 일단 도전! <laughs>
의사 출근 룩입니다. 어.
아름답다! 훨씬 깔끔해 보이죠?
구독, 좋아요를
응? 응?
부탁드려요.
장난 아니?
부탁드려요.
다시 이어서 다시 해봐.
<laughs> 구독, 좋아요. 이거를 한다고 알았어.